자, 여기 앞에 있는 이분이 이문강 장로님이고 제가 A팀, 옆에 있는 친구가 B팀입니다. A팀은 기도석에 서 있는 위치는 기도석이고 B팀은 드럼 쪽이 B팀입니다. 율동을 천천히 보시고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할렐루야! 일남 전도회장 정철홍 집사입니다. 구미 등대교회 창립 감사 장기자랑 기간별로 준비 많이 했나요?
매번 장기자랑 준비한다고 분주한데 이번에 우리 일남 전도회가 한번 히트쳐 볼게요.
허리에 손을 딱.
근데 말이야, 나는 춤도 못 춘대. 어쩌지?
괜찮습니다. 우리가 제일 잘하는 찬양을 하면 됩니다.
내게 강 같은 평화 어때요?
나 주명 집사도 같이 하겠습니다.
박규봉 집사도 함께 합니다. 같이 합시다.
이대호도 당연히 합니다.
힘을 보태겠습니다. 아멘. 박혜석 집사도 힘 보태겠습니다.
나 강종원 춤이면 자신 있습니다.
조혜숙 권사님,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마지막으로 저 하재일 목사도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등대교회 37주년 설립 예배를 축하합니다. 앞으로 우리 구미등대교회가 하나님 은혜 안에서 성장해 가기를 기도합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 즐길 준비 되셨죠? 뮤직 큐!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내게 강 같은, 강 같은, 강 같은, 내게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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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내게 강 같은 평화 넘치네. 내게 샘솟는, 내게 샘솟는, 내게 샘솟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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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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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샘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이 넘치네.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 내게 샘 솟는 기쁨이 넘치네.
하셔야죠.
예, 전국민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제가 여러분 힘내시라고 랩을 한번 응원 한번 해드릴게요.
가자. 들어.
이리 이리 와봐, 모두 모두 와봐. 편견을 버리면 우리 모두 하나. 각자가 믿는 바 다르다고 하나. 검은 머리 붉은 피 그건 모두 같아. 아픔은 거쳐 슬픔도 거쳐 도전받은 삶이기에 기쁨은 커져. 외쳐보자 승리, 지켜보자 우리, 그럼 모여보자 이리. Yeah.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언제나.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언제나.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언제나. Yeah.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우리 승리하리라 언제나.